One, two, three, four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저희는 어, 홍대 놀이터에서 매주 일요일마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타미.
이소희입니다.
예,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켜서 여러분한테 홍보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센슈얼 바차타 수업을 진행 중이거든요. 저희 첫 번째 수업은 일 강은 트레이닝 수업, 이 강은, 이 강은 저희 뮤지컬리티 수업인데요. 일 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바차타를 잘 출 수 있게 바디 트레이닝 위주로 진행할 건데요.
네, 제가 진행하는 수업인데요. 바디 트레이닝과 그 다음에 베이직을 한층 더 심화 과정으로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강은 저희 뮤지컬리티 수업인데요. 뮤직, 여러분들이 쓰시는 소셜 패턴을 좀 더 정리해드리고, 그리고 타이밍에 맞게, 그 다음에 음악을 잘 탈 수 있게끔 좀 더 여러분들에게 소셜의 즐거움을 알려드리는 게 저희들의 목표고요.
네.
예, 저희 그 타이소라고 말하는 타미 이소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요. 첫 번째로는 저희가 소셜이 끝난, 어, 수업이 끝난 다음에 같이 함께 선-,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수업을 끝난 후 소셜 즐기면서 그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저희가, 어, 일 대일 코칭 시스템을 진행하고 있어요.
네, 제가 저와 타미쌤이 어, 소셜 후에 적나라하게 피드백을 날려드릴 테니까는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리고 자세한 수업 내용은 저 밑에 자세히 보기 바-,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 날 수업 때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
또 만나요.
<laughs>